안티에이징이라는 말은 나이가 들어서부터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노화를 더디게 만들어주고 진행을 속도를 더디게 만들어주는 게 목표인데, 그거는 젊을 때부터 하는 게 좋죠. 피부나 조직이 완전히 노화가 되기 전에 미리 해주면 더 안티에이징의 효과가 확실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 더라인성형외과 조재호.
정유석.
김윤근입니다.
원장님, 오늘은 뭡니까? 우리 오랜만에 뭉친 것 같은데.
네, 오늘은 안면거상술 중에 미니 동안 거상술에 대해서 다뤄보자 합니다.
미니 동안 거상술 그거 뭡니까? 저 하고 싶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 미니 동안 거상술이라고 이제 명칭은 쉽게 말하면 처짐이 심하지 않은 사람들, 다른 리프팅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잖아요.
예.
그런 장비로 리프팅하는 것보다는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좋은 결과를 얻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연세 드시고 많이 늘어지신 분들처럼 길게 절개하지 않고 비교적 작은 절개로 좀 더 효과적으로 리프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논하려고 하는 거죠.
그러면은 어떤 사람들 이거 받으면 좋을까요?
많이 처지지 않은 분들, 20대, 30대. 우리 이제 20대, 30대 리프팅 수술을 해?
네.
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. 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그게 참 요즘은 미용 수술에 대한 욕구가 다양해요. 정말 이렇게 깎은 듯이 매끈한 얼굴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걸 좀 동경하게 되고, 그런 경우에 20대나 30대들 보면은 그냥 봤을 때 일반적인 정도의 처짐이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모양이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깨끗한 라인이 됐으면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무리 젊어도 이 턱 라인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하기를 원하세요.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20대나 30대처럼 젊고 어린 분들도 간편한 리프팅 수술을 통해서 그런 라인을 좀 더 예쁘게 만들 수가 있고, 라인이 깨끗해지면 시각적으로 아래쪽이 조금 더 작아져 보이거든요.
작아져 보이겠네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사진 같은 것도 잘 받고 화장하기도 편하고,
팔자 주름도 개선이 될 수 있을까요?
우리가 이제 수술하는 부위나 절개하는 부위에 따라서는 팔자주름이나, 그리고 이제 여기 앞광대 꺼져 있어서 지방이식도 하잖아요.
예.
사실은 그 지방이식을 하게 되는 원인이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될 이제 지방 조직이 밑으로 떨어져서 비는 거잖아요.
내려와서.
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요런 위쪽에 조금 절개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볼륨이 보충이 되니까 좀 더 보기 좋아지게 되고, 부수적으로 이제 팔자주름도 조금 개선이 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.
보충이 되니까. 정리하자면 늘어진 것 같은 심술보, 이중턱, 팔자, 그 다음에 눈밑에 꺼짐, 이런 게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아주 미세한 미세한 처짐을 개선을 시켜서 좀 더 프레시해 보이는 그런 모양을. 그만하십시오. <laughs>
아, 원장님, 저 이거 하면 정우성 될 것 같아요. 정우성.
안 해도 정우성입니다.
우리 고객님들 깜짝 놀라세요. 왜 그러세요? 알겠습니다. 이거 아주 되게 괜찮은. 이거 어쨌든 이거 우리 거상인데, 우리 병원 거상은 줄기세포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?
네네.
이것도 어떻게 그 이제 줄기세포 해당이 되나요?
좋죠. 안티에이징이라는 말은 나이가 들어서부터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노화를 더디게 만들어주고 진행을 속도를 더디게 만들어주는 게 목표인데, 그거는 젊을 때부터 하는 게 좋죠. 피부나 조직이 완전히 노화가 되기 전에 미리 해주면 더 안티에이징의 효과가 확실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리프팅 같은 거 해주고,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리프팅이라는 것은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올려주는 수술이잖아요. 근데 피부의 특성이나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리프팅을 하면서 줄기세포 하면 더욱 좋고요. 그 이외에 초음파나 고주파를 이용해서 좀 더 피부의 특성을 탄탄하게 만들어준다든지, 그 이외에 이제 기타 등등 많은 시술을 통해서 피부를 좀 더 건강하게 같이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죠.
문득 드는 생각이, 우리가 이제 실 시술도 많이 하는데 실도 이제 리프팅 효과가 즉각적이긴 하나 보통 9개월 전후로 그 효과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계속 이제 누적해서 해야 된다는 게 있는데 이 시술은 얼마나 가는지가 참 궁금할 것 같아요.
요게 절개가 작긴 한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안면거상하는 거하고 거의 같은 과정으로 수술을 해요. 절개를 작게 하니까 리프팅 효과가 적을 거다라고 생각하지만, 어쨌든 요 앞에 귀 앞쪽에 이렇게 좀 절개하게 되면 자울 있는 부위에 중요한 부위는 다 박리를 합니다. 당겨서 고정을 하기 때문에 그거 몇 년이라 말하기 참 어렵고, 당겨진 그 좋은 모습을 오랜 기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.
오래 기간 유지한다.
오랜 기간. 그런 처짐이 보이는 시기가 한 20대 후반부터 이제 이게 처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, 그렇죠.
그렇죠. 25세 이후에 노화는 사실 시작되니까요.
네. 그렇다면은 이걸 해놓으면은 20대 후반에 처짐이 보여야 될 시기에 보이지가 않는 거죠.
결국은 원래 이제 이런 리프팅 수술이나 이런 게 이제 일정 시간 후에 떨어지는데 그거는 좀 표현이 잘못된 거예요. 효과 자체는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땡긴 상태에서 우리의 인체가 어차피 또 나이를 먹으니까요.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으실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여기 있던 조직이 이렇게 처지는 거하고 여기 있던 조직이 이렇게 처지는 거하고는 다르죠.
다르죠. 어쨌든 전 이거 꼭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전 이것만 갖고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얼굴이 좀 줄기세포도 하고 이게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할 때 좀 같이 좀 많이 해주세요.
세계적으로 복합 시술이 트렌드인 이유는 단일 시술이 강력하기도 하지만 복합적인 게 더 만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뭐든 병합 시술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안면거상은 예전에 트렌드하고 좀 많이 달라진 게, 나이 든 사람이만 하는 게 아니다. 젊은 사람도 본인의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. 그래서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할 수 있는 수술이고, 그리고 요즘은 이제 예전과 다르게 작은 절개를 통해서 얼마든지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도 걱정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수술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동시에 저희 병원의 자랑, 줄기세포와 같은 방법을 함께 해주면 단순히 리프팅 효과뿐만 아니라 건강한 피부와 조직을 가질 수 있다.
그 다음에 붓기, 통증, 멍도 덜하다.
근데 줄기세포는 확실히 빨리 빠지는 것 같아요.
네, 빨리 빠지는 것 같아요.
네.
자, 오늘은 정유석 원장님을 모시고 미니 동안 거상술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 귀가 아주 솔깃합니다. 그리고 연령대 관계없이 저처럼 젊은 사람도 가능하답니다. 자, 이거 꼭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. 자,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.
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!
안녕.